김동욱, 임원희, 손호준이 영화 쓰리 썸머 나잇에서 현실성 짙은 노출 연기를 선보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
뭐 예를 들면 인상이 찌푸려질 정도로 뭐 에로 신 뭐 이런 거보다는 좀 재밌는 그런 선에서 약간의 노출이 있어요.
예.
그래서 상반신에서 그건 기본이죠. 저는 뭐 그것 때문에 일부러 근육을 키우려고 하지는 않았어요. 직장인들의 몸매가 더 중요하지 않나. 뭐 거기 갑자기 딱 벗었는데 막 왕자 빡 있고 그러면 이상하잖아요.
재미없죠. 위에서.
몸은 실제로 원희, 임원희 씨가 제일 좋아요.
인정하십니까, 임원희 씨?
안 인정합니다.
첫 스크린 주연을 맡은 배우 손호준, 그도 노출 연기에서 예외는 없었는데요.
형님들하고 되게 비슷비슷한 예, 정도인데 저도 뭐 마찬가지로 리얼리티를 위해서 예.
정도에. 예. 딱히 근육은 안 보여주시고.
예. 아, 원래 없어요.
아, 원래 없으시고.
<laughs>
숫기 없는 캐릭터지만 예능에서 의외의 인기를 끌고 있는 손호준.
실제적으로는 예, 조금 많이 그런 부분은 부끄러워하고 좀 어려워하는 편인데 영화적으로는 예, 그런 건 없었어요. 친한 친구들하고 뭐 이렇게 있을 때는 많이 활발하고 까불까불하기도 하고 예, 그렇습니다.
영화 쓰리 썸머 나잇은 7월 개봉할 예정입니다.